안녕하세요. 인사이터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사이터를 시작하는 첫날인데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인사이터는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 커뮤니티고 스터디는 어떻게 하는지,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사이터는 조그마한 대학생 동아리로 시작해서 직장인 스터디를 거쳐 지금의 커뮤니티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총 7년의 역사를 지닌 비즈니스 토론 클럽입니다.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모임이 운영되면서 자연스레 비즈니스를 매개로 토론하는 방식이나 모임 규칙 등이 지속적으로 진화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가치가 있다면 바로 배움과 사람입니다. 인사이터는 늘 함께하는 멤버들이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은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해왔는데요. 사람은 이 두 가지를 통해 성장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인사이터는 이를 위해 존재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입니다. 배움을 위한 스터디 방법과 토론은 모두 이러한 철학에 기반합니다. 비즈니스 토론 클럽에서 우리들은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멤버들과 전략, IT, 마케팅, HR 등의 비즈니스 이슈와 트렌드를 공부하고 토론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지적인 자극을 주고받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사람은 어찌 보면 성장에 있어 가장 중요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기회와 성장의 계기는 대개 주변 사람으로부터 생길 때가 많기 때문이죠. 그런데 먼저 사람들 간 이런 시너지와 기회가 창출되기 위해서는 서로 유대감을 갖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인사이터는 사람들이 더 친해질 수 있는 다양한 네트워킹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먼저 배움을 통한 성장을 위해 인사이터는 어떠한 체계를 갖추고 노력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홍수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순간 인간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물이라고 합니다. 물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홍수로 인해 마실 물은 없어 더 필요하다고 하네요. 지금 우리들은 어찌 보면 또 다른 홍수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바로 정보의 홍수입니다. 우리는 IT 기술과 인프라의 발달로 정보에 대한 평등한 권리를 얻었지만 너무나 많은 정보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알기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정보입니다. 바로 히든 인포메이션이죠. 히든 인포메이션이란 해당 업계 사람들 또는 종사자만 알고 있는 진짜 정보와 지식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속도감이 너무 빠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많은 것들이 변하는 세상이죠. 하지만 이런 예측 불가능한 시대에 진짜 지식과 트렌드를 습득해 나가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사람들과 토론을 통해 히든 인포메이션을 공유하고 배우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가치 있습니다. 인사이터는 가장 많이 배우는 두 가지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는 모르는 것이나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혹은 의식적으로 공부하지 않은 분야를 넓게 많이 하는 것, 즉 우연한 발견과 영감을 목표로 하는 커리큘럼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위해 우리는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사람들이 돌아가며 발제를 하고 해당 주제에 대해 토론합니다. 다른 하나는 한 주제에 대해 깊이 파고들며 지식과 정보에 대한 깊이를 목표로 하는 커리큘럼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한 주제에 대해서만 전문가와 함께 딥 다이브하고 토론합니다. 우리는 이 커리큘럼들을 각각 All That Business, Deep Dive라고 부릅니다. 해당 커리큘럼들은 서로 다른 취지처럼 스터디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각 커리큘럼의 토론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All That Business 커리큘럼에선 다양한 분들을 모으고자 노력합니다. 스타트업부터 대기업, 컨설팅 회사까지 다양한 업종과 서비스, 그리고 기획자, 마케터부터 창업자까지 다양한 직군과 직급의 훌륭한 분들이 지금까지 인사이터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결국 다양한 주제로 토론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All That Business 커리큘럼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통해 비즈니스 시야를 넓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과 토론을 기반으로 세션을 진행하는 이유도 이와 맥을 같이 합니다. All That Business에선 예외인 반도 있지만 우리는 모두 한 번씩 돌아가며 발제를 맡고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른 이의 발제와 발표를 통해 다양한 지식을 얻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스스로 가장 많이 배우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은 롤러코스터와 비슷합니다. 롤러코스터가 내려가기 위해서는 올라가는 힘이 필요합니다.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다는 말입니다. 프레젠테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발표를 통해 가장 많이 얻는 사람은 사실 다른 이들보다 본인입니다. 한 번의 발제라고 하더라도 쉽지 않지만 이를 위해 주제와 article을 공부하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쉽게 전달할지 고민하는 과정은 발표가 끝난 그 순간 오롯이 나의 지식이 될 것이며 커다란 성취감과 성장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딥 다이브는 비즈니스 심화 주제 토론 모임으로 비즈니스 시야를 깊게 가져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한 주제에 대해 한 분야의 오랜 경력을 지닌 마스터님이 설계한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특정 비즈니스 주제에 대해 집중적으로 강의를 듣고 토론합니다.
우리가 잘 모르거나 처음 가보는 길을 나서는 건 늘 두렵고 어려운 일입니다. 어두운 밤바다에 갈 곳 모르는 배에게 바닷길에 등대가 나아갈 길을 밝혀주듯 마스터님은 우리가 어려워하는 비즈니스 역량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전달해주는 존재입니다. 인문학과 자기경영, 도시 브랜딩, 브랜드 전략, 조직 문화, 마케팅 플래닝, 비즈니스 인문학, PR 전략과 실무 등의 딥 다이브 모임은 모두 해당 주제에 대해 남다른 인사이트를 갖춘 마스터분들이 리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ll That 비즈니스와 딥 다이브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비즈니스 시야를 넓게 가져가는 것을 목표로 하느냐, 깊게 가져가는 것을 목표로 하느냐에 따라 커리큘럼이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커리큘럼 모두 공통적으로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토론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토론을 통해 기대하지 않은 관점과 세계에 자신을 던져보는 일은 분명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토론의 기쁨은 다른 관점의 생각과 이야기를 듣고 스스로 새로운 생각을 배우고 본인이 옳다고 믿었던 견해의 문제점을 스스로 발견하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순간이 인사이트를 얻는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인사이터에서 우리는 토론을 하며 자기주도적으로 배우기에 일방적으로 비즈니스 교육을 듣는 것보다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고 혼자가 아닌 다양한 사람들과 지적인 토론을 나누기에 배움은 늘 즐겁습니다. 인사이터는 성장이 사람을 통해서도 이뤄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혹자는 미래의 가난은 물질을 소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에 소속되지 못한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지금은 약한 연결고리들을 통한 시너지와 성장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인사이터는 사람들 간 더 많은 시너지와 기회가 창발될 수 있도록 멤버들끼리 친해지고 유대감을 가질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터디 후엔 오퍼레이터의 리딩 아래 뒤풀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풀이 참여는 의무는 아니지만 우리 반이 더 끈끈해지기 위해 필요한 자리입니다. 스터디 후 맥주 한 잔의 여유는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반들은 자체적으로 MT를 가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션을 아예 펜션을 잡아 진행하고 남은 밤 맥주 한 잔을 하며 지난 시즌을 되돌아보는 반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반은 특별하게 함께 막걸리 만들기 프로젝트를 해보기도 하고 어떤 반은 요트 번개를 함께 떠나기도 합니다. 겨울에는 스키장을 떠나기도 하죠. 우리 반 멤버들과 더 친해지고 싶다면, 좋은 추억을 공유하고 싶다면 MT든 스페셜 번개든 함께 떠나보면 어떨까요? 인사이터에서 직접 마련한 대표 네트워킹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먼저 인사이트 트립은 특정 마켓이나 비즈니스 영감을 줄 수 있는 곳을 선정하여 함께 탐방을 하고 토론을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기수 동안 우리는 브랜드의 공간 브랜딩을 이해하기 위해 현대카드 라이브러리를 다녀오기도 하고 유통과 공간 트렌드에 대한 영감을 받고 나누기 위해 커먼 그라운드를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열리는 인사이트 트립도 이번 기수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행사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사이터의 밤입니다. 인사이터의 밤은 해당 기수에서 활동한 모든 사람들이 참여 가능한 네트워킹 파티입니다. 우리는 이날 초대 연사의 강의를 듣기도 하고 다른 반 사람들과 와인과 식사를 하며 네트워킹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인사이터의 밤은 늘 서울 하늘 아래 가장 지적이고 즐거운 밤이었습니다. 인사이터가 배움뿐만 아니라 사람을 통한 성장에 집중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인사이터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들은 이런 기회와 시너지를 내곤 합니다. 기획자는 어떤 일을 위해 기획서를 만들어주고 어떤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는 투자를 필요로 하는 다른 회사 대표에게 투자자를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마음이 너무 잘 맞는 어떤 이는 함께 스터디했던 멤버를 채용을 하기도 함께 사업을 하기도 합니다. 결국 인사이터에서 네트워킹을 통해 우리는 기본적으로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실무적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인생의 파트너를 이곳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기수에서도 부디 많은 사람들과 더 친해지고 새로운 기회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터의 철학에 대해 우리 서비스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인사이터는 어찌 보면 앉아서 하는 여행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행의 매력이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받는 것이라면 이곳 인사이터에서 우리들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토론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듣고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여러분들에게 인사이터가 좋은 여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